티원의 롤드컵 우승으로 티원 다섯 번째 롤드컵 우승과 페이커의 두 번째 파이널 엠브이피, 페이커의 오백 킬, Worlds repeat 등 대기록들이 세워졌는데요. viewership도 역대 최고를 찍으며 e스포츠 최고 viewership을 갱신했습니다. 한편 우승 후 구마유시는 스킨에 대해 바로스 아니면 진을 생각하고 있다 라고 밝혔는데요. 케리아 또한 인스타스토리에 니코, 파이크, 레나타 세 챔피언을 투표에 올려두며 스킨을 추천을 받고 있네요. 미드 스킨에 대해서 미드 스킨에 대해서 페이커는 팬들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오너는 바이 아니면 신짜오, 제우스는 카밀, 그라가스, 오른 중에 고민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경기를 본 강퀴는 십삼 년이나 된 롤, 다들 실력이 올라와서 일 인 캐리라는 건 어렵다. 다섯 명이 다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게 요즘 롤이고 한 명이 만드는 게 어려운 시대인데 겁이 없는 단 한 명이 미쳐 날뛰어서 비엘지 bottom이 멘탈이 꺾인 것 같다. 놀라운 시리즈다. 상혁이 형은 진짜 냉정해. 되면 하고 안 되면 안 해. 근데 해야만 하면 해. 그리고 다시 한번 라이엇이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 이십이 년부터 얘기한 것 같은데 라이엇은 또 운이 좋았다. 티원이라는 팀의 스타일이 보물이라고 생각한다. 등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기 이후 빈은 우승하려면 여기서 뭘 더 해야 하냐고? 상대보다 더 잘해야 한다. 준우승으로 얻게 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성장한 것도 얻어낸 것도 없다. 유감이다. 또한 죄송하다. 정말 조금만 더 하면 됐는데 영원히 페이커를 존경하고 영원히 티원을 존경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